강문경입니다. 콘서트에서는, 현역가왕 콘서트에서는 처음 불러보는 여자이니까였습니다. 음? 여전히 오글거립니다. 잘 안 되네요. 어. <laughs> 잘 이입이 됐나요? <laughs> 어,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저도 약간 그 첫사랑을 좀 생각을, 아니 그렇다고 첫사랑을 막 엄청 생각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 그때를 조금 회상을 좀 해볼까라는 그런 걸 조금 그러는 거지 뭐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도 약간 몽글몽글한 소녀 감성이 좀 되게 보셨? <laughs> 아무튼 그랬어요. 네. 이 공연이요, 어, 따뜻한 봄에 시작을 했거든요. 벌써 한 계절이 지나고 이제 벌써 좀 하늘이 높아지는 이제 가을이 됐습니다. 벌써 귀뚜라미 소리도 좀 나고요. 어, 지금까지 시간도 앞으로 우리 함께 보내는 시간이 음, 몇 번 안 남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소리 좀 더 이렇게 함성. <laughs> 네, 이 뒤에 또 기다리는 또 우리 에너지가 넘치는 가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누굴 것 같으세요? 누구야? 맞습니다. 우리 맏형 에녹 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박수, 큰 박수 주세요.